브릭스 써브젝트 리딩 unit sixteen Placebo Effect. 플라시보 효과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고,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기도 하고 또 위약 효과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 여기서 이 위약이라는 건 음, 우리 가짜 돈, 위조 지폐라고 하잖아. 그럴 때 그 위랑 같은 건데 가짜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약이 진짜가 아니라 가짜인 거야. 그런데도 효과가 있는 거지, 그치? 그걸 우리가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잖아. 왜 가짜 약인데도 효과가 있을까? 그치. 약이 우리 몸을 치유한 게 아니라 사실은 마음이 치유한 거지, 그치? 그러니까 마음의 역할, 이 정신의 역할이 어, 되게 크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우리 오늘은 플라시보 효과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고, 읽기 전에 before you read, do your friends' comforting words affect how you feel? 너의 친구의 comforting words가, 너의 친구의 어, 위로하는 말이, comfort는 위로하다 이런 뜻이지? 친구가 위로하는 말이 how you feel, 너가 어떻게 느끼는지에 너의 감정에 affect, 영향을 주니? 라고 물어봤어. 친구가 위로해주는 말 하나로 오, 내가 갖고 있던 고민이나 또 슬펐던 감정이 싹 치유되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잖아, 그치? 그리고 how much do you think words affect our minds? 음, 너는 얼마나 많은 말들이 너의 마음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해? 음, 사람들의 말들, 이런 말들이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끼치잖아, 그치? 그러면 이런 말들도 우리한테 영향을 끼치고, 그리고 이런 가짜 위약도 영향을 끼칠 수 있고. 그러니까, 아, 마음의 병이라고 하지, 뭔가 나쁜 말을 들으면 몸까지 아파지는 것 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음, 사실은 몸보다는 이 마음이 더 중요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네. 그러면 오늘 하는 내용 같이 한번 읽어보자. Placebo effects. Medicine is a very old science. 약은 아주 오래된 과학이야. 그것은 존재했지. It existed before people started writing down history. 그 약이라는 건 언제부터 존재했을까? 음, 존재했어. 사람들이 음, 역사를 쓰기 시작하기 전부터. 그러니까 역사를 기록하기 전부터 약이라는 게 존재한 거지. 우리 역사시대라고 하잖아. 그치? 문자가 생기고 이렇게 역사를 기록하기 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약이라는 건 존재했어. As scientists learned more about the human body, 음, as는 여러 가지 뜻으로 해석하잖아. 그런데 여기서는 뭐뭐하면서가 좋겠다. 그치? 과학자들이 음, 사람들의 그 인간의 몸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면서 이 과학자들은 할 수 있었지. Be able to. 뭐랑 같은 거야? 그치? can이랑 같은 거잖아. 그런데 지금은 과거니까 과거로, 비동사를 과거로 바꿨었지. 그래서 과학자들은 할 수 있었어. 음, 사람들을 더 잘 treat, 치유할 수 있었어. 하지만, however, there is a mystery. 하지만, 음, 미스테리가 있어. There is, 뭐뭐가 있어. 어디에? In the world of medicine. 이 약의 세계에는 미스테리가 있는데, 어떤 미스테리냐면, placebo effect라고 불리는 미스테리를 꾸며주지. 그치? Placebo effect라고 불리는 이런 미스테리가 있는 거야. 그것은 어떤 건데? 또 얘는 플라시보 효과를 꾸며준다. 그치? That seems to rely on the state of mind. 어, 마음의 상태에 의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어, 마음의 상태에 뭔가 달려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플라시보 효과라는 미스테리가 약의 세계에는 존재한다는 거지. 우리가 종종 아, 그건 모든 건 다 마음먹기 달렸어. 그렇게 얘기하고, 그치? 생각하기 나름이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말 그건 말로만 그러는 게 아니라 과학적으로 정말 증명이 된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어떻게 과학적으로 이런 걸 증명했는지 한번 같이 얘기해 볼게. At first, 처음에 the placebo effect sounds like silly superstition. 이 플라시보 효과라는 건 들렸지. 뭐처럼 들렸어? 그치? 바보 같은 superstition처럼, 바보 같은 미신처럼 들렸어. 하지만, but the Harvard Medical School, 하버드 Medical School에서 perform, 어, 해봤대. 뭘 했냐면, interesting experiment. 아주 재미있는 실험을 perform한 거지. They found two hundred seventy people. 그 사람들은, 음, 이 하버드 Medical School은 이백칠십 명의 사람들을 찾았어. 근데 어떤 사람들이야? 이 이백칠십 명은 who experienced strong arm pain. 아주 강한 팔의 통증을 경험하고 있는, 팔이 굉장히 많이 아픈 그런 이백칠십 명의 사람들을 찾아서 they gave half of them, 그들 중 절반의 pain relief pills, 이렇게 고통을 좀 줄여주는 진통제 같은 알약을 주었고, 그치? And the other half, 그리고 또 다른 절반에게는 acupuncture treatment. Acupuncture treatments는 침을 말하는 거거든. 음, 침 치료를 해줬어. Some of them were told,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were told는 지금 tell의 과거잖아, 그치? tell은 말하다지. 그런데 이렇게 쓰면 우리가 수동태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수동태를 만들 때는 앞에 비동사를 쓰고 뒤에는 과거분사 피피를 쓰잖아, 그치? 그러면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사실은 말을 들은 거지. 그러니까 were told는 말한 게 아니고 사실 들었어. 그치? 들었다로 해석해야겠지. 거꾸로 해석해야겠지. 그래서 그들 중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런 얘기를 들었대. That they would get better. 더 좋아질 거라고. 이거 하시면 되게 좋아질 거예요 라고 얘기를 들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others were told, 역시 들었지. That they might experience, 어, 이럴지도 모른다고. 그치? might는 추측의 조동사잖아. 경험할지도 모른다는 얘기를 들었어. 어떤 거를? Tiredness, swelling, and redness. 어, 피곤하고 또 부어오르고 그리고 빨개지고 뭐 침치료를 받았으니까, 그치? 이런 얘기를 들었대. 근데 어떻게 됐을까? Some patients actually got better. Patient는 환자지. 어떤 환자들은 실제로 정말 got better, 좋아졌어. 그리고 반면에, while 반면에, 음, 여기 some이 있잖아. 어떤 사람은 이렇고 또 다른 사람은 이래야 할 때 우리 이렇게 표현하지. Some 그리고 others. 이것도 꼭 기억할게. 반면에니까 반대되는 얘기 나올 것 같아. 그치? 더 좋아진 사람도 있지만 반면에 others felt the negative side effect. 부작용이지. 부작용을 느꼈어. 어떤 부작용인지 꾸며주네. That they were warned about. 이 부작용을 지금 설명하고 있지, 뒤에서. 부작용이 부작용인데 어떤 부작용이냐면 warn이 경고하다잖아. 그러니까 경고하다가 아니라 이렇게 쓰면 뭐라고? 그치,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수동태 쓰면 반대로 생각해야 되지. 그러니까 경고를 받았던 부작용을 느꼈어. 부작용, 아까 경고받았던 부작용 뭐였지? 뭐 부어오를 수 있고, 그치? 빨개질 수 있고 이런 부작용 설명 들었었잖아. 그걸 느꼈다는 거야. 그런데 the fascinating part of the test, 여기까지, 어, 여기 is가 있으니까 여기까지가 주어네. 이 테스트의 음, 뭔가 되게 매력적인 뭐 테스트의 이런 재미있는 부분은 is that 바로 이런 것이야. 여기서 that은 어떤 것이란 뜻이지, 그치? 어떤 것이냐면 there was no actual treatment. There이니까 있단데 no가 있으니까 있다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없다라고 해석해야겠지?
실제 치료가 아예 없었다는 것이야. 사람들이 막 이렇게 좋아진 사람도 있고 또 부작용을 느낀 사람도 있는데 좀 재밌는 사실은 실제적인 치료가 아예 없었다는 거야. 어, <laughs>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 약도 줬잖아. The pills were not real medicine. 그 약은 진짜 약이 아니었어. 아니면 뭐 사탕 같은 거? 그런 거일 수도 있고, 그치? And the acupuncture. 아까 침도 맞았잖아, 그치? Acupuncture가 이렇게 행해졌는데, 근데 뭘로 행해졌냐면 with fake needles. 진짜 바늘을 찔러야 침이잖아. 근데 fake니까 가짜. 가짜 바늘로 그냥 쿡쿡 찌른 거야. 그러니까 정말 침을 놓은 거는 아니었어. Everything that happened. 여기까지가 주어네. 또 동사 앞까지 주어. 이만큼 한 덩어리 해석해야 되지. 어, everything을 that happened가 꾸며주지. 이렇게 주어가 좀 길 때는 앞에 있는 걸 뒤에서 꾸며준다고 생각하면 되지. 일어났던 모든 것. 그러니까 일어난 모든 일. 어떤 사람은 좋아지고 어떤 사람은 부작용 느끼고 이런 모든 일은 occurred, 발생했어. 왜 발생했을까? Because the patients simply believed it would. 어, 환자들이 단순히 그럴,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일어난 거지. 이렇게 진짜 치료는 전혀 없었는데도 사람들은 고통을 더 마이너스로 느꼈고, 고통이 마이너스 된 건 고통을 덜 느낀 거잖아, 그치? 그런 걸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고 우리한테 좋은 거지, 그치? 그런데 오히려 교, 고통을 더 플러스 되게 느낀 사람도 있었잖아. 전혀 치료는 없었는데 그건 nocebo effect라고 한대. 이렇게 두 가지 반대되는 개념이 있다는 거 알면서 다음 얘기 한번 읽어볼게. When sick people get better because they think they will. 음, 아픈 사람이 좋아졌어. 왜 좋아졌을까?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에. 뭐라고? 이런 것을. 그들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아픈 사람들이 get better 했을 때 it is called, 그건 불리지. 뭐라고 불리우냐면 placebo effect라고 불려. 그리고 the opposite reaction, 아까 얘기했지? 반대 개념이 있었잖아. 반대 반응은 뭐라고 불리냐면 nocebo effect라고 불려. The word placebo, 이 placebo라는 단어는 어디서 나온 걸까? Was first used. 처음 사용되었어. 뭐 하기 위해서? To describe people. 사람들을 describe, 묘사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일까? Who were paid. Pay가 돈을 주다잖아. 그러면 were paid 하면 그치, 아까랑 같은 거지. 이렇게 수동태로 쓰면 반대로 해석해야 되지. 그래서 돈을 받은 거지. 이런 돈을 받은 사람들을 묘사할 때 플라시보라는 말을 썼었대. 어떻게 돈을 받았냐면 어, 장례식에서 우는 일을 했나 봐.
이런 장례식에서 우는 대가로 돈을 받은 사람을 묘사할 때. 왜 이 사람들이 울어야 될까? 왜냐면 사람들을 좀 더 슬프게 만들기 위해서 장례식에서 좀 옆에서 울어주세요 했나 봐. 그래서 우는 역할하는 사람들도 있었나 봐. 그런 그 사람들한테 이제 플라스, 그런 그 사람들을 묘사할 때 쓰는 말이 플라시보였대. 그럼 약에서는 플라시보는 음, 장례식에서는 사람들을 이렇게 만들었고 약에서는 이 플라시보는, 그치, 마음을 그렇게 만드는 거지. 음, 더 사람들이 좋게 느껴지도록 만들면서 마음을 속이는 거잖아, 그치? Brain scans show that there is a real physical change. Brain scan, 이렇게 brain은 사진을 찍어보면, 뇌 사진을 찍어보면 그것은 보여주는데 어떤 것을 보여주냐면 있다는 것을. 진짜로 신체적인 변화가 있다는 거야. 그치? 이 환자의 몸에 정말 신체적인 변화가 있다는 게 뇌 사진에서도 나오는 거지. 이렇게 플라시보를 얻은 사람들이 정말 신체적으로 효과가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 One theory, theory는 이론이지. 한 가지 이론은 is that it is because the brain has learned to heal the body. 왜 그럴까? 어떻게 이렇게 정말 우리가 몸이 좋아지는 걸 느끼고 정말 실제로 몸이 좋아지는 걸까? 어, 한 가지 이론은 음, 이런 이유 때문이래. Brain이 어, 몸을 치유하는 방법을 배운 거지. 또 한 가지 이론은 바로 이런 것이래. 몸이 속은 거야. 마음과 함께 같이 몸도 속아버린 거지. 그치? 마음만 속은 게 아니라 몸도 속았어. 아니면, 아, 몸이 치유하는 걸 스스로 배우게 됐어. 알게 됐어. 치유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 이론, 이론이 있대. 도대체 왜 그런지 정말 궁금하긴 하잖아. 그치? Scientists can only guess. 음, 추측할 수 있을 뿐이야. How it actually works. But the placebo effect certainly shows the power of the human mind. 사람들은, 이 과학자들은 추측할 수 있을 뿐이지 어떻게 이것이 이렇게 작동하는지 이렇게 추측을 했잖아. 하지만 플라시보 효과는 정말로 우선 결론적으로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음, 결론적으로 확실히 보여주고 있지. 뭐를? 인간의 마음의 힘을. 그래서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 모든 것은. 이게 맞는 말이네. 그치? 오늘 여기까지 할게.